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추운 한겨울을 로제트 형식으로 땅바닥에 찰싹 달라붙어서 겨울을 보낸 이 달맞이꽃입니다. 잎 모습입니다. 자주빛을 띠고 방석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한방에서는 월견초, 대소초라고 부르는 이 달맞이꽃은 부드러운 어린순은 데쳐서 나물려서 먹고, 이 뿌리 보십시오. 이 뿌리는 약재로 사용합니다. 잘게 썰어 말려서 차로 해서 먹기도 하고 담금술을 담아 먹기도 합니다. 이 달맞이꽃은 특히 이 뿌리를 주 약재로 사용하는데 전초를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이 뿌리에는 산삼의 사포닌 성분 및 각종 영양 성분들이 아주 풍부합니다. 당뇨에도 특히 좋고, 또 남성들에게는 호르몬을 증가시켜서 성기능, 발기부전, 전립선에 좋은 효능이 있고, 여성에게 있어서는 안면 홍조 현상이나 부인병, 갱년기에 좋은 효능이 있는 달맞이꽃입니다. 이 달맞이꽃은 다수의 연구 논문들에 있어서도 그 약성이 우수하다고 검증된 약초이고, 한 사례에서도 갱년기로 인한 여성의 안면 홍조 현상이나 위장장애, 또 생리불순 등의 좋은 효능이 있는 그 사례도 있습니다. 이 달맞이꽃은 독성은 없고 따뜻한 성질입니다. 근데 이 먹어보면은 그 뒤끝에 남은 아린맛과 매운맛이 독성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독성은 없습니다. 전초를 약재로 사용을 하는데 주로 뿌리를 사용합니다. 이 뿌리를 채취해서 잘게 썰어 말려 가지고 일일 십오 내지 삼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하기도 하고, 또 담금술을 담아 먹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대가 올라오고 꽃이 피고 그러면 뿌리의 약성은 없고 목질화 되어 가지고 그건 쓰지 못합니다. 이처럼 이 달맞이꽃은 갱년기 증상이나 남성 성기능 개선, 또 여성의 부인병 등에 좋은 효능이 있고, 염증질환, 통증, 피부질환, 신경통, 관절통, 당뇨, 면역력, 항암, 비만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달맞이꽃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